어, 포물선, 일단 포물선, 꼭지점이 원점인 포물선이 등장하시고 직선이 등장하시고요. 만나는 점에서 포물선의 초점까지의 거리. 음, 네. 뭔지 모르겠다. <laughs> 쌤 그랬잖아. 뭐 알고 미리 푸는 게 아니라고.
네.
근데 금방 풀려. 항상 아인슈타인의 마음을 기억하려고 해요. 그 사람이 그랬어요. 친구가 물어봤죠. 아인슈타인. 넌 수학 풀 때 무슨 생각 드니? 그랬더니 어, 오 분 동안 앞이 하얘. <laughs> 근데 있잖아. 조금 지나면 갑자기 답이 쫙 떠오른다. 막 이렇게.
음.
음. 제이 아다마르라는 이분도 이제 필즈상 탄 분이에요.
네. 네.
아다마르 라는 분이 쓴 수학적 발명에서의 심리학이란 책이 있는데, 즉 수학을 풀 때 사람들은 어떤 기분과 마음이 드는가에 대한 짧은 이제 논문 같은 거야.
네.
음, 근데 친구들이 다 뭐 쟁쟁해. 그래서 가서 물어보는 거야. 막 수학자들끼리의 편지도 다 검토해보고 그랬는데요.
네.
어, 인지심리학에서 요즘 나오는 이론들이 여기 많이 담겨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고, 고증 같은 걸 좀 하고 해서 만드셨는데 재밌어요. 이거 치면 아마 나올 겁니다. 근데 절판 아마 됐을걸? 아, 근데 이 책 재밌었는데 도서관에서 서서 읽어버렸어 그냥.
네.
음, 너무 재밌어서 막 보다가 얇아 또. 음.
아.
이거 고등학생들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내용이 좋았어요.
네.
어렵지 않고. 갑자기 웬 얘기냐. 자, 꼭지점이 원점인 포물선 y는 오가 만난다. 음, 근데 뭐 이렇게 되는
꼭지점이 먼저.
초점이 x축이, 아, 그럼 이, 이거 맞네요. 이쪽으로 가는 포물선이 일단 있고요.
네.
초점이 있고요. y는 오라는 사람이 이렇게 있나 봐요. 당연히 만나는 점도 있나 봐요. 음, 우리 뭐 맨날 하는 거지만 이 길이랑 여기까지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그분이 계시죠?
네. 네.
예. 준선께서, 아이고, 내가 가르친 학생 이름 준선인데, 음, <laughs> 준선이 있네요.
진짜요?
네. A, 오에서, 예, 여기가 바로 A, 오인가 봐요.
네.
포물선의 초점까지의 거리가 있다. 아, 이거랑 똑같네. 그럼 어, 일단은 <clears throat> 근데 초점을 모르는구나. 그죠? 최소값 M, 거리가 무엇일 때 M이 최소이다. M은 누군데?
그,
네, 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바꿔라. 포물선이 움직일 수 있구나. 그러면 A가 좀 바뀔 수 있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내가 이제 다른 건 아니고 문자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걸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었거든. 그래서 되도록이면 돌아가려고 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그냥 가는 게 좋겠어요. 음, 그래서 그냥 갑니다.
음.
K라고 놓고요.
네.
초점의 좌표를 K를 집어넣었어요. 음.
그러면 이게 A, 오를 반드시 지나가야 되죠? 그래서 일단 하나 놓고요.
네.
다음 이번에 내가 구해야 될 건 두 점의 거리죠. 이게 거리예요. 맞습니까?
네.
그럼 a제곱 어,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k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가 되는 거죠.
네.
근데 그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뭐냐, 이 에이케이는 이분의 이거 이분의 이십오거든요. 이 에이케이는 그래서 a제곱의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이고 k제곱은요.
네. 이십오,
k제곱은 k는 사에이분의 이십오거든요. k제곱은 십육 에이 제곱의 이십오의 제곱이에요.
이십오죠. 네.
근데 여기에서 자, 노이즈를 좀 제거하면 이거랑 이거랑 산술기하 평균이 나와요.
아, 네.
최대 최소 얘기를 할 만한 분위기입니다.
대박, 대박.
이거가 보였어요.
네.
야, 이건 꽁꽁 숨겨놔가지고 이거 보겠나 누가. 음, 우리 학생들이 좀 고생 좀 하겠네요.
네.
네, 요 두 사람 이쪽으로 빼놓고요. 크거나 같기를 이 루트 하고 요거 약분하고 십육분의 그러니까 사분의 이십오가 나오겠죠.
이십오. 네.
그래서 요 사람은 이분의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분의 이십오. 네.
음. 여기 이십이 분의 이십오 괜히 있는 게 아니네. 이거 다 없어지네.
네. 그럼 M은 오가 나오고 A는 두 개 같을 때.
오네요. 오. 음. 최, 최소, 최소값은 오이고요. 그렇죠. 두 개 같을 때죠. 어, 뭐 잘 알고 있네요.
네.
흠잡을 데 없습니다. 음. 이십오의 제곱이고요. A의 네 제곱이 이의 네 제곱, 오의 네 제곱.
십육,
아, 예, 딱 맞네.
오, 이분의 오.
딱 맞아. A가 이분의 오네요.
네.
우리가 길을 제대로 든 것 같아요.
신기하다. 네.
음. 자, 나도 설명은 못하겠어. 이게 왜 내 눈에 음. 보였는지는. 근데 이게 있으면, 음.
아하예요.
아, 그치. 그, 그 용어 좋다. 어. 그래서 이 아가 들어간 것들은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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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기 관찰되는 그 순간을 암기하지 않으면 금방 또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시험 전략으로는 이걸 계속, 계속 보면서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네.
예, 맨날 즉석에서 잘 생각나는 애들도 있지만 이게 잘 기억에 안 나는 경우가 나는 좀 대부분인 것 같아.
네.
음. 시험용으로는 많이 외우다가 시험 끝나면 또 까먹겠지만 아무튼 그 전까지는 요 필기 잘 간직 부탁해요.
네. 네.
음.